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원도 영월에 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영월 서부시장에 와 있어요. 여기에 메밀전병이 유명하다고 해서 백종원 쌤이 들린 가게라고 해가지고 왔어요. 일단 한번 가볼까요? 고고! 왼쪽일까? 직진일까?
일로 가보자.
그래.
여기다, 여기다 던져. 여기다.
3대 천왕에 나왔대. 보라색 길 따라가면 되네.
아이고.
나 부꾸미도 하나 주문했어.
이게 뭐야?
뭐, 몰라.
아, 어쨌든 다 주문한 거야?
한 개.
에, 뭐, 국구미?
부꾸미.
꾸미?
<laughs>
장난 아니다.
그니까. 짠.
여기까지.
<laughs> 여기까지 왔는데 닭강정 먹어야지.
응.
먹어보자.
나.
짠.
야, 귀엽다, 이거.
<laughs>
아, 근데 이 정도는 먹어야지. 솥도 너무 작아. 그리고 밥만 하고 누구 코에 붙여.
가자.
가자.
이 벌레는 뭐지? 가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강원도 영월로 왔어요. 여기는 private한 퍼스트클래스 자리인데요. 여기 저희만 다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아까 시장에서 메밀 전병이랑 닭강정이랑 부꾸미? 그걸 샀거든요. 그걸 같이 얼른 먹어보고 텐트 피칭도 하고 다 보여드릴게요. 라떼도 의자 펴줄게. 어때? 라떼? 이리 와. 올라와. 알지? 뭘 달고 왔어? <laughs>
오늘의 맥주는 레몬진.
맛있겠다.
얘가 북국.
부꾸미? 부꾸미라는 건 뭔지 모르겠네. 팥이네. 맛있다.
아이고, 야, 젓가락을 자꾸 움직이더라고.
<laughs> 나무젓가락 핥았어.
아이고. 그 맛있다는 메밀전병.
안에 김치 들어있는 것 같다.
당면도 있고 맛있다. 쫄깃쫄깃해. 가격도 엄청 저렴한 것 같아. 맛있다.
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
나도. 아니, 캠핑 다니면서 이거저거 먹지만은 근처에 맛있는 거 먹는 것도 좋은 것 같아.
전병은 어떤가? 쫄깃쫄깃하다.
그치?
진짜 맛있는데?
신기해.
더 사올걸.
왜?
너무 맛있어.
다 못 먹어. <laughs> 양이 많아.
이걸 찍어서. 나는
나는 바보.
뭘 빵빵하게 먹는 게 좋아. 입안 가득.
그 쌈 싸 먹을 때 크게 먹는 거잖아.
와.
그렇게 먹으면 <laughs> 맛있어.
그렇게 먹어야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
<laughs>
진짜.
두 겹인가?
오빠, 욕심내. <laughs>
와, 다 못 먹어. 나 배불러.
아니, 근데 나 이 전병 진짜 맛있어.
그래?
진짜 맛있어. 쫄깃쫄깃해.
라떼야, 왜 또 거기서 자리 잡으려고 그래? 어머, 거기.
아니,
<laughs> 왜 또 거기 앉았어? 아이고, 라떼 놀이기구 타네? <laughs>
뭔데?
아, 라떼
야, 돈 내놔. 야, 돈 내놔, 돈 내놔. 야, 야, 나 너 때문에 3kg 더 끌었어.
신났어.
돈, 아, 돈, 돈. 아, 돈 내놔, 이 자식아.
왜 귀여워. 라떼? 라떼, 왜 이렇게 신났어? 아이고. 이거 업무방해야, 업무방해. 뭐야, 이거? 줄줄이 사탕! <laughs> 오빠, 나 근데 이거 들어갈 수 있어?
어,
나 힘이 돼?
어, 해봐. 애벌레다. 애벌레다.
어떻게 일어나?
더 들어가.
어?
어, 들어, 이제.
아!
그렇지.
으아!
더 들어가. 더 들어가. <laughs> 옳지. 오.
오빠, 나 이게 끝이야.
거기야, 거기야.
오빠, 나 이게 끝인데?
들어.
들어?
어.
어떻게 들어?
<laughs> 나와, 나와. 다시 나와. 나오라고.
오빠. 우와. 오빠. 이거 진짜 무겁네? 오빠.
빨리 해. 나와.
아. 우와, 오빠. 리스펙합니다.
빨리 한다.
아, 들어가세요.
오케이.
저희 오늘은 야전 침대를 가지고 왔어요. 사실 야전 침대가 없었는데 새로 구매했어요. 그래서 바닥에 방수포는 텐트 설치할 때 텐트 손상되지 말라고 깔았던 거고요. 요거를 좀 접어주고 야전 침대로 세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자.
됐다!
<laughs> 자, 야전 침대를 구매했어요.
제품은 마운트 리버인데
클릭코트 블랙.
이게 그래도 가장 인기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되게 초경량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그치, 그치.
응.
자, 여기. 엄청 작아요. 50cm도 안 될 것 같아, 이 정도면. 이거 설치하는 영상은 봤지?
아? 설치 방법. 할 수 있어. 나 감 잡았어. 오빠 이렇게 빨리 하려 그래? 나를 그렇게 이기고 싶어? 자, 여기에 홈이 있어요. 요거를 요 밑에 폴대에다가 그냥 대기만 하고 여기 버튼이 있어요. 여기. 이 버튼을 눌러서 얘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준 다음에 안 누르면 이게 안 움직이거든요. 눌러서 움직인 다음에 여기다가 또 대요. 그 다음에 손을 놓고 살짝 삐딱하게 준 다음에 밑으로 누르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엥? 자, 실패. <laughs> 두기만 하고 힘을 이렇게 해서 따다닥 딱 하면 여기가 버튼이 완벽하게 나올 때까지 와, 됐어요. 딱 소리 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 버튼이 다 튀어나와요. 이러면 설치 끝. 4개 끝. 아, 됐다. 아, 설치 끝. 간편하네.
I found that photo in the sofa, and it's from way back in 01. So I guess there's much I never told you, like who I am, who I love, where I've been and where I came from. Grew up on 913 of Blue Rock. Memories of six kids running round those halls. Then out in the California sunshine, we wore no shoes through alley-oops and shattered windows, throwing baseballs. Ooh, ooh,
한 30분 낮잠 잤는데 엄청 어두워졌어요. <laughs> 이거 원래 라떼 모자인데 라떼가 모자 안 쓰려고 해가지고 사람을 써도 되나? <laughs> 라떼야 써볼래? 한 번만. 이거 언니가 써가지고 늘어났나 보다. 아, 이뻐. 아, 아이치. 아, 이뻐. <laughs> 여기도 한번 봐줘. <laughs> 이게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. 아, 싫어. 알았어. 미안해. 아, 난 싫어. 미안해. 이제 그만 써. 오늘 요리는 삼겹살입니다. 쌈장도 집에서 가져왔고요. 파채, 이거는 무생채, 할머니표 무생채. 술은 아까랑 다르게 새로 이런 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리고 김치, 깻잎 무쌈, 그리고 대망의 급냉 삼겹살. 오늘은 냉동 삼겹살 다 잘려져 있는 걸로 준비했어요. 아직도 얼어있네요. 우와! 항상 불조심. <laughs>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아, 냉삼 맛있겠다잉. 이건 튀겨졌어.
얘도 튀겨졌어.
아, 근데 난 튀긴 것도 좋아.
나도 맛있어.
<laughs> 바삭바삭하니 맛있잖아.
자, 먹어봐.
아.
이야.
맛있고. 김치를 넣어서 먹을게요. 아, 맛있겠다. 아, 이 김치도 맛있는데. 가즈아.
밥부터 한 입. 깻잎에 깻잎 쌈무를 얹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고기를 얹어서 파채도 얹어서 짠! 무슨 맛이지?
실론티 맛. <clears throat> 아쉽지만 그래도 다 먹었다.
아쉬워.
양이 부족해. 어떻게 600g 부족하네.
우리 둘.
1kg는 먹어야겠다. 1kg. 다음에 고기 1kg 사오자.
선생님 좀 내려.
네. 야,
눈물 난다, 진짜. 응. 라떼야, 우리 축구 이겨서 기분 좋아?
그때?
<laughs> 귀여워.
좋아?
가자잉. 근데 앞에 가로등이 되게 밝다.
맛있더라.
<laughs> 빛이 따로 필요 없겠는데? <laughs>
짠! 안 미끄러져. <laughs>
<laughs> 자꾸 안아달래. 어, 잠깐만. 아니, 왜 붙었어? 꼬지라. 왜 붙었어?
아.
옳지, 잘했네. <laughs> 저의 오늘의 아침은 꼬깐초입니다. 고소한 참기름 간장 식초. <laughs> 이름이 되게 특이하네.
<laughs>
꼬깐초. 오늘 요거랑 베트남에서 선물 받은 베트남 커피가 있거든요. 그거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저는 요리할 거고요. 오빠는 정리할 거예요. 다녀오세요. 또 물 받는데 한참이겠네. 자. 오. 이번에 선물 받은 커피가 이거예요. 라면보다 커피를 더 빨리 먹게 생겼네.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. 오빠, 커피 마셔봐.
어?
이거 먹고 해.
우후. 아.
맛있어.
잠깐만. 음, 그래.
<laughs>
당신과 커피, 아야. 음. 야, 너 혀 튀어나온 거 봐.
맛있는 냄새나. 아잉, 안 돼.
음. 아, 좋다.
맛있지?
따뜻하고, 그 베트남의 그 달달한 그,
쓰어다커피.
카페 소다.
응.
그게 느낌이 있어.
아, 네, 맛있다.
유럽다. 라떼, 너 턱에 엄청 묻어서 아침밥이 아니,
<laughs>
아니야, 턱에 아침밥이, 아니, 밥 준다는 줄 알아? 어, 턱에,
아, 귀여워. 응. 라면물 끓는다. 면 투하. 짠! <laughs> 오빠가 면 씻어왔어요. 짜장면 비비는 것 같네. <laughs> 무생채랑 단무지랑 먹으면 딱이야. 먹자.
응, 오케이.
여기 진짜 또 오고 싶다.
그치. 겨울에는 어떨까?
엄청 춥겠지?
<laughs> 너 티지? 야, 이 티야. 나는 지금 당연히 춥겠지. 겨울에 덥겠니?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
나 말해놓고, 너무 티다. 아, 왜?
아,
<laughs>
맞다. 겨울은 추운 법이야. <laughs> 라떼가 천재견으로서 이렇게 딱 지퍼도 열고 혼자서 나가서 쉬하고 오면 너무 좋겠다.
왜 그냥 사람이라고 하지? 이렇게 막 자다가, 막 이렇게 막 깨워.
라떼가? 어.
막 그러다가, 왜? 막 평소에 얌전하잖아.
음.
막 이래. 왜? 막 툭툭 나와가지고 문 막 긁어. 문 열어. 문을 열어줘. 문 열면 나가가지고 후다닥 나가서, 씨, 응아.
별로 안 닦어?
<laughs> 이제 쫄래쫄래 와서, 나 닦아줘.
<laughs>
이러고 있어.
기특해.
볼일 다 보면 다시 쑥 올라가지고 이러고 또 엎드려서 자고.
꼭 6시부터 그래야 하니?
아, 잘 먹었당.
<laughs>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아, 배부르네.
그럴 시간이 없어. 빨리 정리해야 돼.
오케이.
오케이? <clears throat> 바람 빼기! 장갑 끼니까는 나 무적이 됐어. 거미가 안 무서워.
거미가 안 무서워?
어, 거미 잡아서 날렸어.
오, 대박. 오빠가? 거미 쫄보가?
<laughs> 거미 쫄보. 장갑 끼고 잡았는데?
아, 그랬어. 아유, 기특해. 아이고, 잘했어, 언니 새끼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
아이고, 잘했어. 너 빨리 정리해.
알았어.
<laughs>
정리 끝!
끝!
저 이제 정리 다 해서 집에 갑니다.
잘 먹고 갑니다.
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고 해가 많이 없어가지고 또 눈이 부시지도 않았어요. 여기는 저희가 처음 왔던 캠핑장인데 너무 만족스러워서 다음에 또 올 것 같아요.
영월에 있어서 좀 거리가 있는데도 괜찮더라고요.
자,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때?